자, 31번의 정답은 3번입니다. 31번의 정답은 3번이고요. 함수 fx gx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가 무한대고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 마이너스 2gx는 1을 만족시킬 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5fx 마이너스 2gx 분의 4fx 마이너스 3gx의 값을 구하라 라는 게 문제야. 지금 여기서 무한대로 가는 극한이랑 상수로 가는 극한 식 두 개가 주어졌어. 그럼 우리는 이거 딱 보고 떠올려야 되는 게 무한대분의 상수는 어디로 간다? 0으로 간다라는 요 극한의 성질을 이용을 해가지고 얘의 극한값을 구해야 돼. 이해돼? 분모는 계속해서 커지는 상태고 분자는 1 또는 상수면은 0으로 가까이 가잖아. 이해됐어? 응. 자, 그럼 이제 이 형태를 이용하기 위해서 우리는 주어진 극한의 식을 fx로 나눈다. 일단 주어진 요 x가 무한대로 갈 때 fx-2gx가 1이다 라는 요 1에 대한 극한값을 우리가 상수함수의 극한으로 보면 되는 거야. 1의 극한 1. 됐어? 그 다음에 좌변 우변 fx로 나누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1-2 곱하기 fx분의 gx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분의 1이 된다라는 거지. 그러면서 얘의 극한값이 0이다라는 게 되는 거야. 됐어? 그럼 이제 얘가 어디로 간다? 2분의 1로 간다. 그래야지만 0이 되는 거죠. 따라서 얘로부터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분의 gx의 극한값이 2분의 1이다 라는 거 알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이제 이거 가지고 얘의 극한값 찾기 위해서 분모 분자를 fx로 나눕니다. 분모 분자 fx로 나누면 5 마이너스 2 곱하기 fx분의 gx 분의 4 마이너스 3 곱하기 fx분의 gx. 그럼 요거 2분의 1로 가고요. 요것도 2분의 1로 가서 5 빼기 1분의 4 빼기 2분의 3, 4분의 2분의 5, 8분의 5라는 극한값을 갖는다. 정답은 3번.